오늘 찾은 곳은 부산광역시래예. 부산하면 떡볶이, 돼지국밥, 씨앗호떡도 있고요. 어묵과 물떡, 물밀면 냉채족발까지 아이고 많다 많아.
맛있는 거 많죠.
그렇다면 오늘 전설의 메뉴는요?
부산 오면 또 뭐 먹어야 돼요?
씨앗호떡이나 회 먹어야죠.
돼지국밥, 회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다 명물 아닙니까?
그게 뭔데요?
낙새볶음.
낙지와 새우의 특별한 만남, 낙새볶음.
낙새볶음.
1917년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있었던 부산광역시 동구의 방직회사. 그때부터 약 50년간 노동자들의 배고픔을 달래주던 음식이 바로 이 낙새볶음이라고요. 오랜 추억이 담긴 부산의 음식이랍니다. 그중에서도 손님들이 맛에 반했다는 이것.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고요?
약 한 17년 됐습니다. 이름 걸고 할 정도거든 뭐. 그 맛이 있다는 거야. 아무나 이름 걸고 못합니다, 이거.
18년 한 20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 맛도 입에 맞고. 그래서 오는 거지. 맛없으면 뭐 누가 공짜로 줘도 오겠나?
낙새볶음 나왔습니다.
퇴근 후 직장인들의 피로를 풀어주고 젊은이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낙새볶음. 새빨간 양념 머금은 부드러운 낙지와 탱글한 새우가 어우러져 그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낙지, 새우 둘 다 좋긴 한데.
매콤하고 쫄깃하고 부드러운 맛이 어우러진 부드러운 바다 한상. 37년 전통 낙새볶음 볶음 볶음 볶음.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요.
좀 매워 보이는데 어떠세요?
낙낙낙낙낙 볶음.
낙지나 새우가 엄청 많이 들었고 국물도 자박자박하게 맛있게 돼 있고.
저는 김에 싸먹는 거 좋아하고 동생은 부추에 싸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부추도 맛있겠네요.
반찬에 따라 달라지는 맛.
진짜 맛있네.
흰 쌀밥에 빨간 양념 얹어주면 이게 바로 한국인의 밥심.
완전 부드러워가지고 술술 넘어가 버려요.
새우랑 낙지랑 한 입 먹었는데 입에 착 감기면서 솜사탕 같이 너무 잘 녹아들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요.
살살 녹나 봐요.
손님들 입맛 사로잡은 오늘의 주인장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이세요?
사장님 지금 요리하시기 전에 뭐 준비하러 가셨어요.
아니, 주방에 있어야 할 전설이 지하실에 있다니요? 그런데
아니, 뭐 하세요?
일어나
일어나? 김광석?
일어나 봄의 새. 저는 18년째 낙지를 튕기고 있는 박기모라고 합니다.
네, 오늘의 전설 반갑습니다. 이 공간은 전설의 음악실. 그런데 왜 여기 계신 거예요?
장사 전에 이제 기분 좋게 up해서 이제 낙지도 기분 좋게 튕겨가면서 손님한테도 제가 정성스럽게 이제 맞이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컨디션 조절.
네.
좋습니다.
일 하신 지가
고모가 88년도부터 이제 낙지집을 했었는데 거기서 조금씩 배우다가 2008년도에 제 가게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피디님, 이제 낙지 튕기러 갑시다.
매일매일 꼼꼼히 낙지 손질을 하는 주인장. 일단 낙지는 천일염으로 빨판의 이물질을 제거해주고요. 물로 세척한 뒤 밀가루를 넣어줍니다.
네.
밀가루를 넣으면 안에 이제 전분가루 때문에 탱글탱글해지게 만드는 겁니다. 낙지를.
밀가루를 이용하면 세척 효과는 물론 탱글함도 살아난다고요.
아, 사장님 이거 다 된 거예요?
잠시만요.
비법의 스멜이 풍기는 이곳은?
네, 이게 저희 집 비법 막걸리입니다.
막걸리.
막걸리 넣고 저희들이 10여분 재우면 낙지가 탱글탱글해지고 식감도 부드러워집니다.
그렇군요.
낙지가 부드러워지는 마법, 바로 막걸리. 막걸리를 가득 부어 낙지를 10여 분 재우면 달라진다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전설연구소.
음?
막걸리를 부은 낙지와 붓지 않은 낙지, 과연 그 결과는? 뒷구르기하며 슬쩍 봐도 확연한 차이.
그러네요.
오, 색이 뭐.
탱글함은 물론 부드러움까지 다 잡은 막걸리 숙성.
너는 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소주도 써보고 청주도 써봤는데 막걸리가 그중에 제일 낫더라고요. 낙지가 또 발효돼서 부드러워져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료를 녹는군요.
낙지는 물론 새우도 중요하답니다.
중요하죠.
새우는 뭐 쓰신 거예요?
아, 저는 흰다리살 새우를 쓰고 있습니다. 칵테일 새우나 홍새우살은 조금 식감이 너무 없고 너무 많이 쪼그라들고 이래서 새우 본연의 맛을 못 느낄 수 있어서 손님들이 조금 이래 식감이 있는 흰다리살 새우를 쓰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낙지에 탱글한 식감 자랑하는 흰다리 새우를 넣어주고 얼큰함 더해줄 육수 더해주면 먹을 준비 완료. 팬 속에서 부드러운 낙지와 탱글탱글한 새우가 만나 하나 되는 순간 식욕을 자극하는 새빨간 양념과 지글지글 소리까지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간다 아닙니까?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낙새볶음의 맛. 남녀노소 최애 메뉴라고요.
아, 입에서 다 녹았어요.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즐겁고 마음 자체가 편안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종종 자주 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여기도 다녔는데 그때마다 여기 왔었거든요. 그때의 추억이 섞여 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좋아졌나 봐요.
정겨운 분위기 속에서 각자의 추억을 쌓는 이 시간. 오랫동안 기억될 맛이랍니다. 하지만 맛있는 걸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죠. 보여주세요, 단골 숟가락.
요거 대신 젓가락으로 꽂아서 먹겠습니다. 낙지랑 새우랑 교차로 꽂고
젓가락에 낙지와 새우를 꽂고
마지막에 낙지 머리 꽂아주고 살짝 국물에 졸였다가 부추랑 같이 먹으면 됩니다.
단골의 숟가락이 아닌 단골의 젓가락.
꼬치 스타일.
당신을 꼬치의 장인으로 인정합니다.
다 먹고 나서 볶음밥을 시켜 먹으면 제일 맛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배가 불러도 밥 안 먹으면 서운하잖아요.
볶음밥을 이렇게 올려서
새콤달콤한 샐러드를 올려주면 그 맛은 어떤가요?
양념 맛과 샐러드의 상큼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제일 맛있습니다.
당신을 한국인의 입맛으로 인정합니다.
여기 우동사리 추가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매콤한 양념에 우동사리 필수. 남기면 아까운 낙새볶음 양념에 우동사리 추가 바글바글 끓여 익혀준 뒤
면 좋죠.
우동사리 올리고
낙지랑 새우까지 야무지게 올려 오동통통 우동사리와 함께 먹어주면 거부할 수 없는 아는 맛.
쫄깃쫄깃 탱글탱글하겠네요.
억수로 맛있어요.
맛있지요.
당신을 면사랑꾼으로 인정합니다. 낙지새우 볶음의 맛을 더욱 빛내주는 것이 있다는데 그것은 바로 낙지새우 볶음의 새빨간 양념.
엄청 매워 보이죠, 육수가. 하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뒷맛이 굉장히 고소해요.
양념도 여기에 배합이 좋아서 고소함도 있고 너무 맛이 좋습니다.
손님들 칭찬 자자한 양념, 이것도 비법이 있을 터.
사장님, 여기 양념에서 되게 고소한 맛이 난다는데 비법 있나요?
예. 네. 아, 예, 비법요. 이게 고소한 맛의 비법입니다.
요리 보고 조리 봐도 알 수 없는 비법. 알아봐요, 담당 PD.
감이 안 오는데.
변신하셨네요. 아, 이러면 제 미각이 좀 살아나거든요.
아, 살아나요?
과연 무슨 맛이 나는 비법인고 하니?
고소한 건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
딱 맛이 그 사골 육수 맛이 나거든요.
어우, 정답!
오.
근데 색깔이 좀
그러니까.
그런데 아무래도 뭐가 더 있는 것 같긴 한데.
고소한 검정색이라 혹시 흑임자?
흑임자는 아니고
검은콩? 뭐예요?
검은콩입니다.
사골 육수에 검은 콩을?
검정콩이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 소화력도 좋고 사골 육수에 고소한 맛도 있지만 검정콩을 더해서 더 고소하게 만들어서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
사골 육수에 검은 콩을 넣은 뒤 기름기를 걷어내며 8시간 정도 팔팔 끓여주면 양념에 들어갈 육수 완성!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난답니다. 여기에 간 채소와 과일을 넣고 맛간장, 고춧가루, 까나리 액젓, 다시마 진액을 넣어준 뒤 마지막으로 검은콩 사골을 부어주면 드디어 양념 완성!
고춧가루하고 다른 재료와 조합이 되면 고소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 그래서 숙성 시간이 한 보름씩 걸려요.
하지만 지금의 맛을 내기까지 힘든 일도 참 많았다는데요.
새벽시장 왔다 갔다 하고 이제 12시까지 장사하고 이게 한 10여 년 하니까 제 몸에 이제 이상이 오더라고요. 응급실에 가니까 부정맥도 오고 이제 허리 디스크도 오고.
아픈 상황에서도 찾아주는 손님들이 있기에 포기할 수 없었답니다.
자기 애기랑 데리고 와서 한참을 울더라고요. 불편하신 일 있으세요? 라니까 손님이 사장님 아버지 생각이 너무 많이 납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생전에 아버지가 저희 가게 단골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따님하고 자주 오셨는데 그런 손님들 보면 남이 아닌 손님이 아닌 제 식구 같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좋은 재료를 만들어야 되고 그게 이제 제 사명감이고.
손님들에게 진심을 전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한다는 주인장. 손님들이 음식에 대한 추억과 행복한 기억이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좋겠다는데요. 오늘도 행복 한 숟가락 먹고 가는 손님들.
맛있어요.
저희 동네에 이런 오래된 맛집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계속 올 테니까 꼭 오래오래 해주세요.
오직 손님들만 생각하며 음식을 만들어낸 전설.
가게 오면 추억을 한 페이지를 만들어가고 발걸음이 다시 저희 가게를 찾을 수 있게끔 정성 들여서 정직하게 장사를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변함없는 맛으로 행복을 전해주세요. 꼭이요.